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치즈닭갈비티비입니다. 너도 빨리 인사를 하라고.
안녕하세요.
빨리 인사해, 너도.
했잖아.
사실
안녕하세요.
자, 오늘도 날...
어, 잠깐만.
어, 잠깐만, 나 왜...
점프를 했잖아. 방금 인사하면서.
맞다. 오늘 해볼 게임은 <clears throat> 아!
재설정이야, 재설정.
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백 번 점프하면 죽는 타워.
이야!
점프 왜 해?
재설정하면 돼.
자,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빨리 올라가자, 우리.
같이 가자. 가자!
이야! 오, 그냥 가도 되네요.
어, 뭐 어딨어?
아! 나 떨어졌는데? 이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
What?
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, 잠시만. 아, 뭐야, 이건 또.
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
난 못할 것 같아. 이거 오늘은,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?
나는 좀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. 우와, 진짜 어렵다.
으아! 나한테 또 떨어졌다. 으에, 와우, 에, 오. 아, 상당히 어렵네요. 아이, 진짜.
어?
아, 계속 떨어지네.
왜, 어디, 아니, 왜 떨어져, 그걸?
아, 안 되겠다. 어디야?
아, 저 위에 올라갔어.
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, 과연? 하!
조금도 못 올라가.
일단은, 지금 점프는 구십구.
난 지금 구십육.
어이. 아, 어, 아니!
아, 나 진짜 피가 없다.
어? 여기 월 홉 있네?
어? 맞네? 응, 그건 좀 많이 쓰였잖아.
한 번에 한다면?
어. 어?
도박이야, 저건.
어, 됐다.
월 홉을 했다고?
아니, 월홉이 아니라 다른 거. 제작자는 잘생겼다?
안 돼! 아까 실수로 점프를 해버렸어. 안 돼! 또 점프를 해버렸어. 여기서 아까 화면 버그 때문에 죽었지만. 오이, 아이, 진짜 뭐 어쩌라는 거야, 이거. 이거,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?
뭔데? 그냥 그거 앞으로 가면 돼. 아, 점프!
안 돼? 안 되는데.
점프해야지.
점프해야 돼?
응. 어, 어떡해.
왜?
나 다시 죽어서 저쪽에서 할게. 안 돼!
어. 절 믿지 말고 그냥 한번 지나가 보세요. 오, 진짜네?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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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!
나 월홉으로 한번 해볼게.
진짜. 못 저러는 거지, 여기.
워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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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로,
아, 뭐야. 아, 이렇게. 어, 아!
워로, 워로. 됐다, 워로 했다.
나 죽었.
나 워로 했는데 구십이야.
거기 어디야? 한번 가봐. 나 궁금한데, 거기 왠지.
똑같아. 좀 더 가까울 뿐이야.
그럼, 뭐. 뭐야, 저기야? 아! 아니, 나도 여기로 가봐야겠다. 근데 문제는 성공해야지 그만이지. 와, 잠깐만요.
다 똑같다니까.
와, 잠깐만. 와. 아!
아! 아, 이러면 다시 해야 되는데. 뭐 같이 가자.
알았어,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.
월업 하자, 월업.
아니야. 점프 너무 많이 했어.
나 간다.
그래, 잘 가, 안녕. 아, 그리고 제 스킨이 살짝 바뀌었어요. 제 어깨 위에 앉아있는 콜라 거미가 있습니다.
오빠 스킨?
어.
아.
안 돼! 안 돼! 점프를 한번 써버렸어.
아, 오빠 것도 바뀌었구나. 내 것도 바뀌었는데.
아! <coughs> 아, 이거를. 아야, 아야, 아야.
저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, 내가.
아, 아, 깜짝아, 진짜.
저 비밀 공간 있는데, 일로 가서 가볼게.
아, 내 심장이. 심장이 너무 아파.
뭐?
잠시만! 여러분들, 저 피가 일, 일이에요, 거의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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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
오빠 뭐해?
아, 아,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? 아, 그리고 난 체력이 일밖에 없다. 그.
아, 아니! 여기서 하면 안 되는데! 일단은 월업을 하는 거 맞는 것 같아. 월업을 하자, 차라리 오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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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 되겠다.
한번.
혹시 기다려 줄 수 있어?
응? 으아!
내 글로 빨리 갈게. 월업해서.
알았어. 사촌 동생을 기다리는, 뭐야. 게임 접속 십오 분 이상 하기, 배지 얻고 재접속하기, 산타의 캔디 얻기. 뭐야, 이건.
뭐?
자, 아무튼, 어, 사촌 동생을 기다려봅시다.
내가 비밀 공간을 알아냈거든?
응?
나 따라오면.
아, 나 봤어. 여기잖아.
어, 맞아. 일로 가면 더 빨라.
그리고 점프를 덜 써.
이러면 점프 한번 해야 돼. 그다음에 하고, 아, 알파트먼트.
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여기는 뭐 어쩌라는 거야? 여기는
이렇게.
내가 지금 칠십구거든?
난 팔십일.
응.
잠시만, 잠시만!
지금 나는 너무 많이 쓴 거야.
아, 잠깐만, 나 피 좀 채워야겠다.
난 지금 만땅이어서 만땅 좀 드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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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이건 점프하면 안 돼. 아, 하이따! 따이가. 여기 또 뭐야? 여기, 여기는 지름길이 여기 있다.
오빠는 마크하는 영상도 올려봤어?
원래 봤지? 너 안 보니, 내 영상.
응.
그거 아니?
뭐?
너 나랑 올린 영상이 조회수가 사백이십 몇 회가 나왔어.
진짜?
대박 났어.
와우!
어, 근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뭐야?
이번 거는 잘 나올지는 모르겠다.
아이, 노데미지네. 와, 높이 올라가! 그 다음에 또 타준다고? 또 타준. 아, 잠깐만, 가올 사다리. 아, 아!
아, 안, 제발.
처음으로 돌아왔어요. 랄랄랄랄라. 이렇게 기쁜 일이 있을 수가 있나. 여기로 한번 가보자.
지금 내가 노란색까지 왔거든. 어, 죽었다.
재설정한 거겠지.
하하하. 아니, 재설정 안 했거든.
뭐야.
죽었다.
축하해.
월업을 해야겠다, 근데 이거는. 다시 재설정을 해야서. 어디 들어갔어, 오빠?
이 산타의 캔디를 얻는 곳.
아.
가보자, 가보자. 아. 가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.
하고 있어. 안 돼! 아, 진짜 안 되는데, 나.
아, 점프하고, 점, 점,
내가 월업을 해야 하잖아?
아, 따따따따따따따,
월업을 못했다.
따따. 어이.
차라리 투명길로 가. 오빠, 오빠.
아! 왜?
투명길 있으면 무조건 투명길로 가.
어, 그럼 누가 투명길로 안 가?
응. 내가.
너가 축하한다.
어.
으, 체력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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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마, 마음의 상처를 입었어. 마상을 입었어. 이건 뭐, 안 돼. 하필 네 칸! 내가 못 하는 네 칸 회오리. 아, 그냥 해보자. 달려. 할 수 있을 거야.
할 수 없을 거야.
아니, 난 할 수 있을 거야.
없을 거야.
있을 거야.
없을 거야.
있을 거야. 아!
화남.
어디야?
맨 처음!
헐. 아, 그쪽이야?
아, 여기 점프를 안 쓰고 싶은데.
아니, 안 쓰면 되잖아. 굳이 써야 돼. 어디?
아, 진짜!
어느 부분에서?
아, 맨 처음.
아,
아, 점프 안 해도 돼! 점프 하나를 날려버렸어.
재설정돼.
빠, 빠빠빠빠빠.
아, 여기까지 왔네. 팔십팔이야. 어떡해.
아! 아! 아무튼, 제 설정 잘못 눌렀어. 축, 빵! 아! 너무 무서워요.
나도 무서워요.
아, 진짜! 나,
왜 그래? 아?
어? 갑자기 타워, 어? 갑자기 게임 변경됐어요.
아닌데? 어, 뭔데? 어, 뭐야?
뭐야, 이건?
오빠 타워 잘못 들어간 것 같아.
뭐야, 이거는? 아이, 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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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아이, 잠깐만요.
오빠 옆에 있던 타워 들어갔지?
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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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, 예, 잠깐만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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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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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잠시만. 아니, 강아지 타워로 와버렸는데?
강한, 나.
아니!
나하면 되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유. 나오면은 내 친구들이 공개가 돼.
아, 나 피가 없다.
안 돼! 갑자기 왜 갑자기 이 게임이 된 거야? 아니. 아이,
나랑 다른 게임을 하고 있나, 아예? 나와, 오빠. 나와도 돼.
안 돼, 안 돼. 나오면은 그거 되잖아. 시작 화면이 보이니까 안 돼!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들. 저는 이 게임을 하고야 말겠어요.
조회수가 안 오르겠다.
너도 이 게임을 와라.
나, 아니, 나 진짜 높게 올라왔거든?
그럼 죽어.
아니, 싫어.
죽으면 와.
그래.
자, 제 사촌 동생은 죽으면은 이렇게 아! 와! 강아지 타워로 오기로 했습니다.
신이시여. 아, 아, 안 돼!
죽었어?
지금 당장 가겠습니다. <laughs>
자, 얼른 와라. 자, 제 사촌 동생이 죽어서 다시 왔습니다. 환생을 했어요.
오빠, 못 깰 때 가는 타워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강아지 타워!
이거, 이거 이름이 강아지 타워야?
내 거 들어와, 그냥 게임을.
아, 그래야겠다. 내가 나가서,
어, 그래. 그러면 되겠네.
그,
윗, 윗, 와, 으아. 룰루랄라.
여긴데 이거?
그러니까 여기. 분명히 점프 백 번 하면 죽는 타워였는데 갑자기 바뀌었어요.
나도 왔다. 이건 되게 쉬운데.
그냥, 그냥 아예 이거를 바꿀까? 타워가
타워 그거를 바꾸라.
니은 니은
와, 이거 근데 월 홉이 진짜 높아.
두 개 타워 탐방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이걸?
어. 어, 이거 시프트락이, 이거 시프트락이 안 꺼져.
아! 아!
내 걸 렉 걸렸나봐.
난 꺼지는데.
어?
난 잘만 꺼지는데.
월 홉 하니까 자꾸 꺼져.
와, 잠만!
오빠 떨어졌어?
어.
같이 갈래?
룰루랄라, 난 정말 기뻐.
오빠 예뻐?
아니, 난 정말 기쁘다고. 뭐가 예뻐.
아, 깜짝이야.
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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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서 찹, 찹, 찹. 아!
아, 지금 이제 흰색.
나 이제 핑크.
어? 나도 핑크.
아, 잠깐만!
어, 같이 갈래? 태초하지, 오빠.
나도 처음.
같이 가자.
같이 가.
우와. 결국 같이 가게 됐네?
이게 뭐야. 잠깐만, 같이 간다며. 너 너무 빨라!
말한 게 아니라 오빠가 느린 거야.
그러니까 그게 그거지. 같이 간다며.
알았어, 나 매일 오빠 죽었던 데서 기다릴게.
<gasps> 잠깐만, 나 피가 없어.
<laughs>
아! 아! 아, 살려줘.
오케이, 가자.
나 피가 빨간 색, 으, 에, 우, 아, 이, 에, 으, 아. 아, 진짜 화면 버그 진짜. 같이 가. 아!
잘 가.
안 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자, 다음, 다, 다음으로 할게요.
저 저랬는데.
자, 자, 빨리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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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안녕히 가세요. 오케이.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.
빨리 내려오라고.
왔다고.
자, 자, 그러면, 잠깐만, 프로, 아이, 그, 뭐야, 아이, 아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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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잠깐만.
안녕히 가세요.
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